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붉은 장미 사총사인데 한 명이 없네요. 어.
아하하.
아, 야.
오늘 왜 구호 안 외쳐?
에, 그만해, 그거 좀.
아, 나도
사, 아니, 아니, 아니,
그래.
그만하고 싶어.
아니. 아니, 그만하고 싶어서, 절대 그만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오늘 할 일이 많아요, 그치?
아, 맞아, 맞아.
음, 맞아, 좋은 생각이야.
할 일이 많.
자, 오늘 우리 할 일 읊어볼 사람.
내가 내가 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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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오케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응. 야!
잠깐만요.
아이.
아, 예. <laughs> 오늘 아니 그 오늘 칠각별하고 연락을 해서
응, 응.
네.
도티를 위치 그거 잡아야 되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제 방책을 세울 예정이에요.
맞아.
음.
근데 뭐 칠각별 이제 거절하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아, 칠각별의 접선이 실패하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대책 있나, 우리?
음.
음.
없어요.
에이, 너희한테 기대한 내가 와보지. 잠깐만, 근데 포도 어디 갔냐, 한 명?
아, 그거 내가 알기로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다 해서 그쪽으로 잠시 다녀온대.
응, 응, 응. 뭐야, 배신 때린 거 아니야, 이게?
아니야. 근데 우리보단 더 심각한 일이라고 얼핏 들은 것 같아.
응. 설마 계약이라던가 그런 건 아니겠지?
어.
아, 야, 근데 연다는 어디 갔냐?
연다 걔는 일단 어, 뭐 도움을 주겠다고 하면서 딴 데 갔어요.
응.
뭐 합류한 건 아니라면서 뭐 쓱 빠지더라고요.
아, 그래? 응. 뭐, 일단, 우리처럼 엄청난 신뢰의 관계는 아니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어휴, 비 온다.
맞아. 아유, 비가 오네.
에이, 비 와.
<laughs>
에이, 내려와, 내려와.
그 뭐 그러면 어차피 뭐 그러면 다행이고 뭐.
어. 야, 여튼 내가 일단 칠각별한테 전화를 좀 해볼 테니까 너네 잠깐 저기 가서 핫도그 사 먹고 놀고 있어.
맞아, 맞아. 알았어.
어.
예.
<laughs>
에스엔 뭐 뭐 야 근데 비야 에스엔.
그새 해가 떴어.
그래. 자, 그럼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죠. 저는 뚜뚜뚜뚜뚜.
아, 아, 정말로 죽는 줄 알았네. 다행히 총이 스쳐가지고 다행이지. 정통으로 맞았으면 이미 몸이 누더기가 되었을 거야. 아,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고래단이 사라...
이봐라
뭐야? 누구야? 무슨 소리지?
나야 나 연다라고.
오, 연다야! 무사했구나!
아, 당연히 무사지. 이 몸이 누군데? <laughs> 어?
정말 다행이다. 아!
어? 너 괜찮아? 많이 다친 것 같은데?
물론이지. 그런데 내가 할 말이 있어. 우리 고래단은.
이제 나는 말이지.
뭐야? 어떻게 알았어?
그 이야기 때문에 내 찾아온 거야. 지금부터 내 계획을 말해주지.
자, 그럼 이제 전화해보도록 하지. 뚜뚜뚜뚜뚜. 뚜루루루루. 야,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어어, 받았다. 야, 칠각별! 칠각별! 뭐, 뭐야? 끊었어? 이씨, 역시 믿은 내가 바보지. 어, 뭐야, 문자 왔다. 문자로 말해.
아, 정말 귀찮네. 띡띡띡띡. 고래단 보스에 대한 정보를 알아냈어. 보냈어. 빨리 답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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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전화도 하지 왜 문자도 하는 거야. 수상하게 얘는. 답장이 언제 오나, 답장이 언제 오나. 아, 이게 뭐야. 애인도 아니고 답장 기다리고. 뻥치지 마. 누군데. 어서 정보를 넘겨. 음, 역시 아직 얘는 보스가 누군지 모르는구만. 어, 보스는 너도 알 거야. 도티라고 하는 녀석. 전송. 뿅. 음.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도, 뭐야. 그 녀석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 거지? 어, 맞아, 맞아. 문자 또 써야지. 아, 아, 그래. 그 녀석에 대한 위치 정보를 찾아주면 좋겠어. 음. 빨리 답장을 해줘라. 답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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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답장, 답장, 답장이 안 오면 얘는 뭐하고 있는 거야? 야, 니네 뭐, 야, 저, 저, 저한테 올라가 있어. 왜 이렇게 답장이 안 와? 빨리! 에타, 어. 내 지피에스 기반 위치 중심으로 씨씨티비 관할 지역을 알아보니 내가 아는 관리자들인 것 같은데. 뭐야? 관할 지역이, 관할 지역 관리자가 아는 사람들이라고?
어, 대장.
최근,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최근 삼 일 내 사람들의 행동 반경을 조사하라고 요청한대. 오, 얘는 역시 성격은 안 좋아도 능력은 좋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음흠.
성격 성격은 정말 안 좋아.
어떻게 된겨?
음, 일단 칠각별이 관리자들에게 뭐 이 지역에 있는 씨씨티비를 조사해준대.
<laughs>
그래서 도티를 찾아낸다는데?
이야, 발 진짜 넓네.
요.
아니, 그쪽 관계자들이랑 어떻게 연락이 있대?
그러니까.
모르겠어. 여튼 우리도 이렇게 놀고 있을 시간 없어. 우리도 이제 칠각별이 그렇게 온라인으로 이렇게 정보 수집하는 동안 우린 발로 뛰자. 하하하.
하하하.
귀찮은데.
야.
아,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맞아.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 일단 코아는 저기 육교 건너편으로 있는 동네를 찾아보고, 수현이는 공장단지, 나는 내가 살던 주거 그쪽, 아파트 쪽, 그쪽 할게. 어때?
이야, 웬일로 일처리가 빠르네.
알았어.
야, 뭔가 찾으면은 내 핸드폰에 빨리빨리 연락해, 니네.
네.
아.
어, let's go! 아, 힘들어. 어, 뛰어다닐 때 너무 힘드네. 아니, 이 아파트 주변에는 없나? 시간이 지금 없는데. 다른 애들 지금 놀고 있는 거 아니겠지? 나만 완전 열심히 찾고. 음, 진짜 칠각별이 찾을 때까지 마냥 기다려야 되나? 아.
이봐!
어휴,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한참 들었나? <gasps> 뭐야? 야, 너 죽은 거 아니었어?
정말 운 좋게도 치명상은 면했더라고.
뭐야? 그래서 니네 둘이 나 왜 찾아온 거야?
내가 도티의 다음 목표를 알고 있다.
에? 뭐야? 니가 어떻게 알아 그걸? 나한테 말해봐. 나한테 말해봐.
도티는 지금 해외로 뜨기 전 금융기관, 그러니까 은행 같은 거를 하나 박살내고 뜰 생각이다.
응. 어? 해외로 뜬다고? 왜 은행을 왜 박살내?
어, 외국 갱단과 협상을 맺으러 한다고 얼핏 들었다.
협상? 야, 잠깐만. 너 조금 수상해. 너 이런 거 어떻게 알아? 응?
어, 비아지텔 지키는 건 내 임무였고 이 녀석은 중간에 도티한테 그 지령을 받아서 도주작전 도왔거든.
응. 응. 음, 그랬구만. 여튼 뭐 도티가 너 총으로 막 쏘고 그랬으니까 믿어보도록 할게. 이거 우리 애들한테 말해도 괜찮아?
물론.
아, 좋아. 그러면은 우리는 이렇게 플러스 이 해가지고 삼 플러스 이는 오 인으로 활동을 하는 거야.
아니, 우리들은 따로 행동한다.
왜? 왜 니네들이 따로 해? 오 인, 야, 다 같이 하면 좋잖아. 에이, 뭐 알았어. 알아서 하든가. 저기 가, 빨리, 그러면. 고마워, 여튼 정보는. 빨리 이거 애들한테 말해줘야겠다.
여보세요?
어, 얘, 야, 뭐 좀 찾은 거 있어, 수현아?
어, 빨리 와봐, 일로. 지금 급한 일이 있어.
뭐 중요한 일 생겨서 뭐 찾았어?
어, 빨리 와, 끊어.
아, 뭐야, 이, 뭐야? 일단 코아한테 다시 또 전화해야겠다.
어, 뭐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답장이 안 받는데요?
아니, 뭐, 나, 나야!
나, 아, 대장. 대장 뭐 찾은 거 있어요?
그래.
이쪽은 사탕이에요.
아, 아니, 뭐, 나도 딱히 찾은 거 없는데 연다랑 라더를 만났어, 내가.
그것도 딱히 찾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야.
어, 근데 잠깐만, 라더?
어, 라더.
걔 이미 세상 빠이빠이 한 거 아니야?
야, 나도 빠이빠이 한 줄 알았는데 아직 아니더라고.
응.
근데 걔네 말로는 도티가 지금 외국 갱들과 협업을 하려고 이 한, 여기 뜰 거래.
어. 응.
그래가지고 자금 확보하려고 은행 터트린다는데?
응? 예? 뭐, 일단은 뭐, 오키, 오키. 알겠습니다.
야, 그리고 수현이한테 연락해보니까 그 수현이가 찾던 쪽에 뭔가 중요한 일이 생겼나 봐.
응, 응, 응. 아이, 앉아있었는데.
야, 너 안 찾고 앉아있었어?
어? 아니, 아니요, 아니요. 저 안, 안 앉아있었는데요. 그쵸?
야, 너 공장 쪽으로 일단 빨리 와라. 알았어?
아이, 아이, 네, 알겠습니다.
어, 알았어.
아니, 그나저나, 도티를 잡으면 모든 게 끝난 건가? 음, 음, 음. 몰라. 나중에 생각하자. 복잡하네. 에헤헤.
야, 코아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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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왜 갑자기 이렇게 보이라는 거예요?
어, 어. 아유, 수현이가 뭔가 중요한 게 있대. 어!
아, 쟤는 항상 뭔가 다 중요하잖아.
야, 수현아, 여기 뭐 얻은, 얻은 거, 어, 여기 뭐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어, 어, 왔어? 아니, 근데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닌데 이거야, 읽어봐.
어. 뭐야. 뭔가 불안한데?
네가 적은 거 아니지?
뭐라고?
음, 기다려봐. 계약서. 도티의 작전에 따를 것을 약속한다. 도티는 작전이 성공적으로 완수가 될 경우 이에 따른 보상을 수익 삼 퍼센트로 지정하고 계약을 성립한다. 반드시 행동은 도티와 최대한 분리해서 활동하도록 할 것. 뭐야 이게 삼월 육일. 어? 뭐야 이게?
뭔 내용인데 그래요? 음, 어디 보자. <gasps> 이게 뭐야?
야, 이거 그냥 일반 조직들 막 긁어 모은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어, 자기 졸개들 막 썰려 나가니까 인원이 충당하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니까 막 다른 조직도 막 데려온 것 같은데 도티가? 야, 근데 어쨌든 이렇게 계약서 흘리고 다닐 정도면 도티가 구한 사람들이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 아닌 것 같아.
응.
그건 맞는 것 같아.
응.
아, 그렇긴 한데 쉽지 않을 것 같단 말이지.
응. 음.
그리고 이 쪽지를 찾은 곳 주변에 둘러보니까 구석에서 몇 명이 샷건에 맞아서 쓰러진 걸 봤거든?
응. <gasps>
이건 대체 뭘까?
아니야, 괜찮아.
어.
이럴 때는 어 도티 한 명만 잡아서 쓰러뜨리면 밑에 있는 애들은 알아서 이렇게 흩어진다고.
응. 응. 아, 그래?
응.
어.
그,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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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뛰, 뛰, 뛰!
어, 뭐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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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이 진짜 내
야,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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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총 실력 봐라, 내 총 실력.
야, 이 사람들이 아까
살려줘. 어, 어, 어,
돈이다!
그 사람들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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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돈이다!
야, 도, 그런가 봐.
이 사람들이 아까 계약된 그 사람들이야?
어, 오,
어? 아, 일단 쓰러뜨리긴 했는데 일단 이 녀석들 맞는 거 같지?
응.
그거 괜찮, 괜찮냐? 야, 근데 잠깐만.
이런 것도 얻었어.
너, 나 발신자 번호 표시 제한한테 전화 오는데?
예?
응? 아, 무서워.
설마? 이거? 내 생각에 도티인 것 같아. 야, 니네 저기 잠깐 나가 있어봐. 내가 혼자 여기서 전화 좀 받고 갈게.
항상 전화는 혼자 하고 싶어 한다니까?
<laughs> 야, 기다려봐. 음. 뭐야? 여보세요?
응, 안녕. 오랜만이다.
뭐야? 너? 나한테 지금 전화하면 위치 다 찍히는 거 알면서 전화하는 거지?
어차피 하나 뺏어서 쓰는 거라 크게 상관없어!
어?
하나 감사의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전화를 걸었다.
어? 감사 인사라니? 보내던 내가 폭파시켜버렸는데?
나는 너희 셋한테 정말로 고마운 게 있지. 너희들 덕분에 내 자금이 모여서 나만의 단도 만들 수 있었고 지금 이렇게 쉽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줬으니까 말이야.
야, 용건만 말해. 짜증나니까.
아이, 그렇게 큰 건 아니고 감사의 인사를 전하려고 이렇게 연락을 한 거야.
감사 인사?
이 지티에이판에서 승자는 나라고 알겠어?
지티에이 판 없는 소리 하고 있네. 너 내가 곧 잡을 거야, 알았어?
헤, 그러시든가. 그러면 언젠가 만나기로 하자.
이씨.
하하하, 좋았어. 작전을 실행한다. 내 처음과 마지막을 장식할 그곳으로 간다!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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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맨날 혼자 통화하고.
아. 얘들아!
아, 예, 예.
예, 아, 누나 침사하고 있었어요.
도티, 도티. 도티 무조건 잡는다, 알았어?
왜?
예, 아, 예, 예, 예,
예?
감히 우리 붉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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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붉은 장미들한테요? 도발을 해? 이 잡히기만 해봐라. 어? 잠깐만. 문자 왔다, 칠각별한테. 잠깐 확인해볼게.
빨리 봐봐. 어.
야, 내가 도티의 위치 범위를 좁혀놨어. 좁혀놨대.
에?
응?
오, 도티 이 근처에 있나 본데? 대박이다. 어디에 있다는 거야?
오.
빨리 다음 문자. 문자 와라. 문자 오세요.
문자 와시종.
문자 하시오.
문자 와시종.
어.
아, 문자 좀 길게 적으라 해.
엑스제트 좌표 각 삼백 내외로 그렇게 좁진 않지만 도움은 될 거야.
요금이 없나 봐.
도움 되는 거 맞아? 야, 칠각별이 대략적인 활동 범위를 알아냈거든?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그래도 도움은 되겠다, 야.
음흠.
음, 뭐 아까 연다랑 걔네가 은행으로 간다 하지 않았어?
응. 아, 맞다. 내가 물어볼게. 잠깐 문자 써야 돼. 자, 혹시 그 범위 안에 은행이 있어?
<laughs> 누나 왜 문자 이렇게 살벌하게 써 이렇게?
어, <laughs> 이게 살벌하게 해야 답장이 빨리 오더라고.
<laughs> 아, 그래요?
야, 빨리. 빨리, 빨리.
하긴 좀 무서울 거야.
이게, 어? 그냥 뱅크라고 적혀있는 공원 근처에 있는 은행인데? 오, 이때, 이때!
어?
뱅크?
오, 야, 우리 그 공원 근처에 있는 은행 나 어딘지 알 것 같은데?
왜?
어딘데?
내가 맨 처음에 도티한테 미션 받고 금고 털었던 그 은행인 것 같아.
빨리 말해봐.
예?
오?
그럼 거기를 다시 간다는 소리예요?
어, 그런가 봐. 모든 정보를 조합하니까 그 은행이 바로 도티의 다음 목표구만.
근데 저게 뱅크야?
좋았어.
반크 아니야?
뱅크, 야, 뱅크.
아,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반크.
야, 됐다. 우리의 목표는 그 은행이야. 가자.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예, 또 따라가 줘야지 뭐.
자동차 두 대밖에 없다.
아, 예!
아, 나.
우후!